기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관덕정 문 앞에 영리방 걸음을 걸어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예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강릉에 홍릉에 떨어진 버들 경고차 바람에 에루아 낚시발되었네. 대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앵두나무 아래 빙아리 한 쌍 놀고 총각 낭군이 에루아 밥반찬이로다. 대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산지포 마당에 가로선 떠고 김영포 마당에는 에루아 조개선이 떴구나. 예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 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너도 나 총각 나도 나 총각 양머리 마주잡고 입 맞추는 총각이라. 대화야 좋을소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하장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관덕정문 앞에 영리방 걸음을 걸어 아기종 하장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예화야 좋을서 대명당 허리로구나 아기종 아장걸어서 신목사 우리로 나간다.
그 노래를 들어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laughs> 그 예쁜 그 여자 기녀들이 이제 줄을 지어가지고 이제 그 인사를 드리는 그 모습이 이제 눈에 훤히 보이는데, 요즘 이런 창민요 활동이라든가 뭐 이제 어떤 공연이라든가 이런 계획들이 있습니까?
네. 네. 그거는 지금 선생님이 이제 언제 공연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공연 준비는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공연 준비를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시간은 투자는 못하지만 이제 조금씩 매일 가서 연구소에 찾아가가지고 노래를 부르고, 선생님이 계실 때는, 선생님 요즘은 이제 강의 때문에 좀 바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응, 예, 음,
네. 제 강의 없을 때는 가르침을 받고, 예, 그렇게.
음. 그 어떤 그러면 선생님 공연이라든가 선생님을 돕는 일에 계속 이제 힘쓰고 계신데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까?
네. 공연이 있다 싶으면 이게 어디 뭐 이제 개인적인 뭐 노인 경로잔치라든가 아니면은 봉사활동 같은 거, 거기에 이제 참여를 이제 주로 하시는 편이니까 선생님이 오시라 그러면 가게 되죠.
예, 예, 봉사활동, 예, 예, 음, 그 봉사활동은 주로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뭐 한 달에 몇 번 정도 이렇게 나갑니까?
네, 규칙적인 것은 아직까지는 이제 체계가 안 잡혀 있어가지고 규칙적인 거는 안 되고, 네, 예, 왔을 때에 미리 준비를 이제 좀 하다가 의뢰가 왔으면 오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예, 예. 거기서 의뢰가 와서 나가고 있습니까? 어, 음. 그래서 거기 가서 공연하면은 주로 이제 제주도 노동요, 창민요,
노동요보다는 이제 창민요를 거의 주로 하고, 예, 이제 뭐 앵콜이라 뭐 받을 때는 이제 노동요를 이제 하시면, 예, 한마디씩 이제 한 소절씩 이제 하시면 이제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창민요 쪽을, 예, 예, 어, 음, 음, 음. 그 할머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뭡니까?
아무래도 뭐 촐롱액이라든가, 예, 그 옛날에 그 구수한 그 자기의 그 삶을 대신 이제 불러주는 것처럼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시나 봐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예, 그 이제 따라서 부를 수도 있고 하니까 약간의 그 가사가 지방 지방마다의 그 가사가 조금씩 다르긴 하더라도 그 음정은 크게 차이가 없나 봅니다.
노동요를 더욱더 좋아하시긴 하네. 뭐, 예, 어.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주 경기민요 쪽에 그 아주 활발한 그런 노래들을 좋아할 것 같은데 이제 제주도 토속적인 노래들을 좋아하시네.
예. 예, 일단은 제가 제주도에 태어났기 때문에 제주도의 것을 좀 알고 나서, 아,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할머니들이.
왜냐하면 그 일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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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정이 쉽게 와서 닿으니까 그렇게 따라 부르고 흥을 대시기도 하고, 예, 그런 쪽으로.
당신네들이 알고 계시니까. 예. 음, 음, 음. 그 선생님 활동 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자기의 어떤 영역도 이제 개척해 나가야 되는데 어떤 쪽으로 이제 더욱더 공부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일단은 제주도 민요를 하고,
네.
저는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해야 되고, 제주도 민요를 하면서 이제 경기 민요 쪽으로 욕심내고 싶습니다.
음, 네. 오늘 더우신데 여러 가지 정말 고맙습니다.